아니 이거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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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설명드릴 다른 다 설명.
아닌데. 아니 판테온이 안 붙었잖아요.
님이
이거 지금 이거 녹화되는 건가요?
니마
한번 보여주게요 이게.
아니 뭐 누구한테요?
한번 그 당신이랑 저랑 한번 문자방 사람한테 한번 보여주게 이거 녹화되는 거예요?
이제 볼게요. 논점이 이제 37분 30초에 2차 포탑을 밀러 가면 된다 안 된다, 이게 논점.
예, 맞습니다.
아, 티모 서폿이구나.
아 네. 이거 좀 티모 서포트 재밌어 가지고.
여기 엄청 밀렸다가 여기까지 다 밀렸네요 이게.
미드 교전 생길 것 같아서 제가 미드에다가 버섯짝을 해 놨거든요.
여기서 이제 이걸 2차를 밀러가는 판단이 잘못됐냐 아니냐를 본다는 거죠?
네.
여기서 뭐 사건이 터지나 보네요?
네, 여기서 밀다가 딸려서 그대로.
아, 이제 밀다가 여기서 물리는구나.
아 네. 네. 근데 인제 대화가 어떻게 된 거였냐면요. 이제 저는 유나라가 일단은 저기 밀러 가는데 '어 왜 그걸 밀러 가느냐.'인 거고, 아니 유나라가 저기 갔는데 그냥 다 같이 바론 먹었으니까 밀어도 상관없고 함부로 못 들어올 텐데 내가 버섯짝을 그러니까 '밀어도 된다.'였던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티모님이 밀자는 거예요?
'이걸 안 밀 이유가 없다.'라는 거.
아, 근데 판테온님이 밀면 안 된다고 티모님이 이걸 밀어도 된다는 거죠?
네. 네.
아, 네, 말씀하셔도 돼요, 더.
그리고 이제 제가 저기를 가기 이전에 탭을 눌렀었을 때 장로 시간을 체크를 했었거든요.
네.
47 초였어요, 제 기억상으로는.
네, 제가 봐볼게요. 이게 나오거든요.
영상 그 영 아 그래서 이제 바론을 먹었으니까 이거 미드 밀고 장로 거기서 이제 대치하면서 교전하면 되겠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이 들어 가지고 뭐 장로를 가도 상관은 없지만은 '굳이 미드를 가는 게 잘못된 판단은 아닌 것 같다.'라는 네.
37초 남았네요. 네네. 뭐 판테온님도 말할 거 있으면 말하고 아니면 제가 재판 끝내드릴게요.
에요. 예.
이게 가면 안 된다는 거라서 제가 맞다고 좀 자신 있거든요.
음.
그럼 제가 말해도 될까요? 뭐 더 말할 거 없으면? 당연히 안 밀러가는 게 조금 더 좋은 판단이고, 왜인지 제가 좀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가 이제 바론을 먹었으면 장로 싸움이 조금 더 유리하긴 하거든요.
아 네. 네.
왜냐면 바론을 먹으면 디버프가 생기니까.
네. 네.
근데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우리가 밀러갔을 때 지금 51초 여기 보이시나요? 이게 용시간이거든요. 여기 오른쪽에. 지금 여기서 이걸 밀러가는 순간에 여기서 티모가 할 수 있는 활약을 다 놓치는 거 아닐까요? 여기서 시야 잡고 여기서 버섯 깔고, 그죠? 버섯 깔 수 있잖아요. 지금 레벨 18렙인데 버섯도 되게 많잖아요.
지금 여기 미드에다가
근데 여기를 미드를 가버리면 일단 이걸 미는데 시간이 20초 이상은 걸려요.
네.
20초 걸릴 수도 있고요. 왜냐면 지금 타워 칠 수 있는 캐릭터가 누가 있을까요? 유나라인데 유나라가 사거리가 긴다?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걸 쳤을 때 되게 불편함을 느낄 수밖에 없고, 두 번째로는 저희가 시야가 완벽하게 잡혀있지도 않고 이 오른쪽 하나만 잡혀있고 왼쪽은 없고, 세 번째로는 저희 팀은 백업이 예를 들어 보면요, 베이가는 이제 막 나왔고요, 타도 텔레포트를 타거나 그런 상황이어야 되고 아직 탈 수도 없고, 아트록스도 방금 온 상황에서 이 두 명이 이 뒤에 붙으면 여기 두 명이 안 죽는다는 이제 가정을 드시는 것 같아요.
네. 저는 네. 네.
제 생각에 팀원님이 애초에 왔으면 되는 거 아니냐.
일단
근데 애초에 왔어도 판테온은 빨리 오긴 했어도 아트록스가 좀 멀고 베이가도 멀기 때문에 기다려주는 게 맞아요. 이 라인으로는 못 밀어요. 이 첫 라인으로요. 그럼 최소한 이 두 번째 라인을 기다려야 되는데 이 두 번째 라인도 기다리면 당연히 장로가 나오니까 장로 판단이 맞는 거죠.
근데 네. 네. 일단은 보시면은 아까 전에 그 이랄리아랑 뭐 케인이 옆쪽으로 빠졌어요. 제가 인제 이거를 주도해 가지고 미드를 밀러 가는 게 아니라 유나라가 지금 밀러 쭉 가잖아요.
잠시만.
근데 얘가 지금 백핑을 찍는데 계속 안 빼잖아요, 이 사람이.
유나라요?
유나라가. 그 판테온 님이랑 이제 아트록스 님이 이 유나라 님한테 이제 뭐라고 했어요. "미드를 그걸 왜 미냐. 그건 절대 밀러 가면 안 된다." 그러면은 이제 제 입장에서는 아니 유나라가 미드를 밀러 가는데 우리가 굳이 바론을 먹었는데 쟤는 어차피 뺄 생각이 없고 개죽음 당하는데 차라리 붙어주는 게 맞지 않느냐 이거를.
근데 붙어주면 개죽음 당하는 걸 알고 붙어줄 순 없어요.
네.
그래가지고 버리는 게 맞아요, 솔랭에서는.
아니죠. 이게 뜬다고 해서 왜 개죽음이 당하는데요?
붙으면 개죽음 당하죠. 왜냐면 님이 먼저 죽고 시작하는 한타고요.
왜요?
두 번째로는 판테온이 여기 뜬다고 달라질 건 없잖아요. 아트록스는 걸어오는 시간이 있는데요.
아 상대방은 그럼 어떻게 되는데요? 상대방은 저희 화면만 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 말은요, 님 말대로 다 같이 붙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네.
지금 판테온이 님 옆에 있다 가정을 해볼게요.
<clears throat>
여기 있다고요. 아트록스 일단은 못 붙잖아요. 아트록스가 지금 걸어오고 있죠. 뚜벅뚜벅.
예.
아트록스도 그러니까 들어보세요, 선생님.
걸어오고 상대방도 마찬가지잖아요.
흥분하지 마시고요.
아 예. 아 예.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여기서 딱 물렸을 때 아트록스 위치가 어디냐면요, 여기서 지금 물리잖아요. 아트록스 위치는 한 이쯤일 거예요. 아마도 만약에 걸어왔으면요. 근데 일단은 님 놓고 시작하는 거는 달라질 게 없어요. 당연히 놓겠죠, 이거는.
아니 근데 아니 잠시만요.
아니라고 <laughs> 하시면 좀.
<laughs> 아니 이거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지금 이 적도 3 명이에요. 우리도 3 명인 거고 붙었으면은. 뭐 아트록스가 왔다고 치더라도 지금 이 시간에서 서로가 서로 달라붙어라 붙었다라고 치면은 우리가 더 빨랐다라는 거죠. 이 사람들은 붙을 생각을 하고 붙은 거고 저희는 붙을 생각을 아예 안 하고 있었던 거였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붙는다고 치면은 과연 지금 이 논점이 뭐였었냐면은 "5 대 5를 붙게 되면 우리가 진다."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타워 앞에서. 그래서 처음 시작을 한 게 이 5 대 5를 붙게 되면 우리가 질 이유가 없다. 어차피 상대는 all AD이고 나는 티모이고 미드에다 버섯을 다 깔아 놨는데 왜 우리가 5 대 5를 하게 되면은 지게 되느냐. 그리고 그래 5 대 5를 하게 되면 질 이유 네.
네, 그렇게 따지면 님 옆에 5명이 다 있으면 그 가정이 맞는데 그 가정이 맞을 수가 없잖아요. 5명이 다 오기도 전에 몰리셨으니까.
아니 그러면은 여기서 만약에 5 대 5를 붙는다고 가정을 했으면 우리가 저 사람들한테 지나요?
근데 논점이 5대5를 본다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상황에서 미드를 미냐 안 미냐인데 논점이 글로 가면 안 되죠. 그럼 미냐 안 미냐인데 5대5도 못 이기는 망정에 애초에 먼저 몰려서 5대5를 그러니까 5대5를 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고요.
<laughs> 아까 그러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 님 말대로 여기 5명이서 다 같이 뭉쳐있으면 모르죠. 근데 그게 아니라 떨어져 있잖아요, 다.
상대방 위치도 한번 보셔야죠, 사장님.
아니 상대방 위치 문제가 아니라요 선생님.
<laughs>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이 사람들이 여기 뭐냐 5 명이 다 같이 붙어 가지고 미드를
아니 그러니까 저희 논점이 근데 2차를 밀 수 있냐 없냐잖아요. 왜 계속 논점을 벗어나서 이상하게 5명.
아니 아니죠. 아닌데 이거 2 차를 밀어도 된다 안 된다 이거예요, 논점이.
그러니까 2차를 밀어도 된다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왜 5대5 한타가 나오냐고요 계속.
그러니까 2 차를 다 같이 밀어도 된다 안 된다를 말씀을 한 거라고요, 대화의 논점이. 지금 이 논점이 뭐였었냐면은 5 대 5를 붙게 되면 우리가 진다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타워 앞에서.
아니 저희가 그러니까 선생님 흥분하지 마시고 위에 보시면 제가 여기 37분 30초 2차 포탑을 밀러가는 것에 있어서 가도 된다 안 된다로 논점 시작해도 될까요?
그리고 네네네. 아 네.
라고 말해서 둘 분 다 동의하시고 시작했잖아요. 근데 동의하셨고 근데 제가 여기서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데 아니요 땅우님 저는 그 논점을 안 했어요 라고 말씀을 하시면 제가 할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2 차 포탑을 네. 그 논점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저 같은 경우에 이 5 명이 다 같이 미드를 가는 게 맞다 아니다 이걸 말을 한 거잖아요. 이 상황 자체를 말을 한 게 아니고
그걸 왜 말을 해요? 5명이 다 모일 수가 없는데요. 지금 못 모이잖아요. 어떻게 5명이.
안 왔으니까 안 보이죠, 사장님. 지금 대화의 논점 자체가 5 명이 여기서 왔고 저기 5 명이 왔었었을 때 5 대 5 한타를 이기고 지는지에 대해서 그 얘기를 시작을 해 가지고 저분은 "우리는 5 대 5 한타를 진다.
그러니까 어쩌라는 거예요 저보고?
아니다."
제
해도 될까요?
어 네.
말은 논점이 37분 30초 2차 포탑을 밀러가는 것에 있어서 가도 된다 안 된다인데 왜 계속 5대5가 이기냐 마냐로 가는 거예요? 그렇게 따지면 논점을 땅우님 저희 팀이랑 얘네 팀이랑 5대5 하면 누가 이겨? 라고 말을 하죠.
제가 말씀드려도 될까요?
아 네네네. 말씀을 드리셔도 돼요.
처음에는 이게 차를 밀러 가면 안 돼요.
네.
아까 라크라고 저희는 장로 쪽 시야를 먹어야 되는데 이제 티모님이랑 bottom 듀오가 저 2차를 밀러 가서 물려서 게임이 끝났거든요.
네.
근데 제가 그거를 잘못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티모가 이걸 저희가 빨아들여서 이길 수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싸우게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말하고 싶은 게 그냥 이 2차를 밀러가는 행위가 잘못됐냐 아니냐라고 지금 봤는데 그래서 뭐 5대5 한타를 이겼냐 졌냐를 왜 보냐 이 말이죠. 그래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계속 우기시면 답이 없다는 거죠. 그냥 님이 그냥 여기 물린 게 잘못된 거예요. 5대5 문제가 님이 뭐 실명 써서 이긴다? 님 뭐 그럼 옆에 판테온 있으면 님이 이거 안 긁혀요? 똑같이 긁히지? 진지하게 봐보세요.
아이.
그냥 처음에 끝났으면 됐잖아요. 뭘 왜 계속 이상하게 보냐니까요? 그냥 님이 여기서 쳐 물려가지고 뒤진 다음에 실명 드립을 뭘 하는 거예요? 저는 진짜 모르겠어요.
저도 님이라고 하니까 저도 님이라고 얘기를 할게요. 님아, 아니 우리가 바론을 먹었고 다 같이 5 명이서 가 가지고 미드를 가면은 밀 수가 있는 건데 이게 왜 안 된다는 거예요? 상대방 all AD예요. 우리 템트리를 봐보세요. 최근 교전에도 이겼어요. 지금 이 상황에서 5 명이서 가 가지고 이걸 밀어도 된다 안 된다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 당연히 이 사람들이 합류를 안 하는데 2 대 3이면은 당연히 지죠. 합류를 안 했는데.
합류를 할 시간을 주셔야죠.
맞잖아요. 2 대 3을 2대 2대 3을 2대 3으로 싸우는데 어떻게 이겨요? 제가 지금 말하고자 하는 거는 우리 5 명이서 다 같이 가 가지고 이걸 밀었었을 때 뭐냐 우리가 밀어도 된다 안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이 사람들은 당연히 안 오겠죠. 그 합류할 생각이 없었는데.
근데 뭐 어쩌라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님 얘기만 하면 뭐하러 들어요? 지금 님 가정을만 들으면요? 아니 그러니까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계속 가정하고 말도 안 되는 걸 말을 하는데, 아니 아트록스가 갈 수가 없다니까 계속 왜 <laughs> 아니 그러니까 5대5를,
아 왜 아니 여기서 바로 붙었으면 되는데 왜 올 수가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붙었어도 님이 물려서 죽는 건 달라질 게 없는데 왜 계속 왜 이렇게 그게 말이 되냐니까. 왜 4대5잖아요 그렇게 따지면요.
아니죠. 판테온 지금 몇 명인데요 여기. 3 명이잖아요.
아니 님이 죽고 시작하자니까요. 님이
아니 판테온이 안 붙었잖아요. 붙을 수 있는데.
판테온이 붙으면 님 살아요?
아니 판테온이 붙으면 3대 3인데요? 지금 3대 2이고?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님이 사냐고요.
아니 3대 3이면 살 수가 있죠.
왜 살아요? 님이 물리고 시작하는데요.
아니 3대 2로 싸움을 시작을 했는데 당연히 지지 이걸 어떻게 이겨요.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내가 말하고자 하는 거는 지금 판테온이랑 아트록스라는 분이 이때 합류를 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애초에 합류를 안 했는데 이 사람들이 합류를 했었었을 때, 아 그러니까 제 얘기도 들어보세요.
예? 아니 형님 들어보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지금 판테온 여기서 스탑 해보세요. 판테온 옆으로 빠지죠 지금.
아니 판테온이 여기 있으면 님이 살아요?
<laughs> 참. 아 지금 판테온이 여기 있다로 가정을 하고 지금 봐야 되는 게 맞잖아요.
아니 보고 있는데 이게 있으면 님이 사냐고요. 님 물리고 시작한 게 여기서 판테온이 W 한번 꽂으면 살아요?
그러니까 지금 네가 잘못했다 내가 잘못했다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님이 여기 있다가 물렸네. 그래서 죽었네.
아니 그게 아니라요 선생님.
졌네. 이 결과형이 아니고 그러니까
님 말대로 여기서 2차를 밀 수 있냐 안 미냐로 저희가 논점을 봤잖아요.
2차 밀 수 있죠. 왜 못 밀어요 이거를. 다 아니 판테온이 붙으면 3대 3인데.
이미 라인 클리어가 다 됐고요. 3대3이어도 판테온이 타워를 쉴 순 없잖아요. 그죠? 라인 클리어 다 됐죠 선생님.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밀어도 된다 안 된다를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사람들 붙었었을 때? 지금 뭐냐 저랑 반대 입장의 그 사람은 애초에 붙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애초에 붙지를 않았는데 그렇다고 이 가정을 두고 우리 두 명이고 상대방은 세 명인데 이 가정을 두고 얘기를 하면 당연히 안 맞죠. 밀면 안 되죠.
선생님 근데 2차를 밀 거면요 님이 팀원들 기다려야 되는 게 맞고요. 그 다음 여기 판테온이 왔다 가정해도요 님이 물리는 건 똑같고요.
저는 지금 여기 스탑 한번 해보실래요? 여기 스탑 한번 해보실래요? 저 뒤에 한번 돌려보세요. 살짝만. 여기서 스탑 한번 해보실래요? 전 지금 여기서 들어갈 생각이 없었어요 애초에. 이거의 다툼이 뭐였었냐면은 그 뭐냐 판테온님이랑 아트록스님이 유나라분한테 뭐라고 했었었을 때 아, 님 거기를 왜 들어가요? 그리고 다툼이 시작돼가지고 아, 나도 딱히 여기 들어갈 생각 없는데 유나라 들어가니까 여기서 같이 합류해 주는 게 맞지 않아? 충분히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도 이거 들어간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들어간 게 아니라 지금 여기서 보면은 오른쪽으로 한번 살짝 빠졌다가 어? 유나라 가네? 그래서 따라 붙은 거예요.
근데 죄송한데 그 만약에 유나라 분이 저
맞잖아요. 보이시나요 지금?
아니 근데 판테온 잠시만요.
말씀해도 될까요?
정말 죄송한데 잠시만요. 근데 롤을 이길 때 있잖아요.
네네.
팀원이 안 좋은 판단을 해서 내가 붙었어, 나도 망했어, 너네가 안 붙어서 망했어. 이런 가정이 좀 말이 안 돼요. 왜냐면 이게 티모님 말은 나도 오른쪽 가려고 했는데 유나라가 여기 가니까 얘들아 유나라 죽으면 어차피 이 게임이 끝난다.
맞아요. 끝나죠 이거.
잘 들어보세요.
어떻게
이 게임 끝나니까 너네가 붙어야 돼. 얘들아 너네가 여기 받는 판단했어도 얘가 어차피 여기서 죽으면 게임 끝나. 그러니까 우리가 죽던 말든 여기 옆에서 게임을 하자 이 마인드거든. 티모가. 뭔 말인지는 아는데 그래도 안 된다고요.
아니
백 핑을 찍어야 된다고요. 님이 여기서 붙는 게 아니라 백 핑 아무도 안 찍잖아요. 지금 얘한테 붙는다고요. 그죠?
지금 뭐였냐.
아니 더 들어보세요.
한번 그 전체 아 예 말씀하세요.
아니 백 핑을 찍고 님 말이 님은 지금 여기를 갈라 했는데 얘가 여기 가서 갔다며요. 그렇게 따지면요 백 핑을 찍고 얘한테 빼라고 하고 지금 유나라가 근데 아무 생각 없이 가는 거거든요. 듀오가 아니잖아요. 그냥 제 말은 얘가 지금 여기 핑 찍고 가는 게 아니라, 아 들어보세요.
아니죠. 지금 이거 지금 이 입장에서 2 대 아 예 일단 말씀 듣고 제가 얘기해 볼게요.
아니 들어보시면요 얘가 핑 찍고 가는 게 아니니까 님이 백 핑 찍고 빼라고 하면 뺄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맞는 님이 여기로 가고 싶은 판단이면 그럼 백 핑 찍고 여기 가서 박으면 되는데 백 핑도 안 찍고 같이 앞으로 쫄래쫄래 가가지고 물려주고 죽은 다음에, 아 땅우님 이건 뒤에 판테온이 와야죠.
말씀하세요. 네.
아트록스랑 베이가가 텔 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지금 제가 말을 한 게 뭐였냐면은 지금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 이분들한테 탓을 안 했어요.
아니, 말을 너무 많이 바꾸세요.
이분들이 붙어야지 이 얘기를 한 게 아니에요.
아니 탓은 중요하지 않죠. 그냥 논점 자체가 이걸 밀어야 되냐 안 밀어야 되냐 이게 논점인데 안 밀어야 되는 게 맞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땅우님 이건 5대5 하면 이기는데 왜 안 밀어요?
예.
그 다음 유나라가 붙어서 어차피 게임 질 건데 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저는 오른쪽 갈라 했는데 이거 그냥 유나라가 붙어서 왼쪽 간 거고요.
맞는 걸
제 잘못은 없고요. 판테온이 있었으면 저희는 3대3이라 안 죽었고요. 뭐 이상한 가정만 드러내고 진짜 진지하게 님아 님 골드고요.
아니죠. 이거 아니 지금 판테온 아니
저는 챌린저인데 이 한타가
님이 티어가 어떻든지 간에 논리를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논리를 가지고 얘기했는데 님이 계속 이 한타는 계속 집니다 이깁니다 이러잖아요.
아니 판테온이 그러면은 이거 하나만 물어봅시다. 판테온이 붙었었어도 붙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에 지금?
네, 붙으면 안 되죠. 타워를 못 미는데요.
판테온
이 차를 못 민다니까요. 라인 클리어가 이미 다 돼가지고요. 징크스가 이미 이 뒤에 원거리 3마리를 치면요 이 타워 피가 안 달아요. 다음부터는 여기서부터요. 여기서부터 타워 피가 안 달아요.
아니 여기서 계속 푸시하고 있다가 이거 바론 버프가 있는데 왜 미드를 안 밀어요?
아니 이미 이거 바로 버프가 있는데 미니언 라인 클리어가 됐잖아요. 봐봐요. 님 눈으로 봐봐요. 봐봐요. 이게 봐봐요. 됐죠? 미니언 클리어 없죠? 이거 하나 있죠. 이거 하나 있으면 이제 타워가 안 되죠. 타워를 이제 맞을 미니언이 없잖아요. 대포는 안 맞으니까.
지금 이거 미드를 밀러 가느냐 안 가느냐 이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거 우리는 그러면 아.
미드를 밀러가면 안 된다고요.
유나라가 이제 잘못된 판단을 했어요. 근데 거기서 따라가면 안 되죠. 따라가면 암묵적으로 동의한 거죠.
아니 이거를 미드를 밀러 유나라 가는데 이걸 붙어주는 게 맞는 거 아니에요, 당연히?
아니요.
아니 안 된다니까요.
따라가면 안 돼요.
그냥 백 핑 찍고 빼야죠. 백 핑을 찍었는데 만약에 팀원님 백 핑 찍었는데 유나라가 혼자 가서 뒤지면 얘가 범인인 거예요. 근데 님이 같이 붙을 이유가 없다는 거죠. 님도 냉정하게 그냥 얘 죽으면 죽는 대로 여기다 티모 버섯 설계해가지고 여기라도 지켜야죠. 유나라한테 미안하지만 아 들어보세요.
아니 여기 뒤에다가 다 네.
얘가 병신짓 한다고 같이 병신이 돼가지고 같이 이걸 왜 물려주냐 이 말이에요.
아니 우리가 처음에 갔었었을 때 적은 1 명밖에 없었었고 적은 2 명은 바로 붙어줬어요, 미드를. 전체 화면 봐 보세요.
제 시점만 말고 전체 시점으로.
보고 있잖아요 여기.
제가 한번 스탑 한번 해 보실래요?
네네, 보고 있어요.
아 네. 여기서 스탑 한번 해 보실래요? 여기서 보면은 쉔이랑 아트록스 같은 경우에는 바로 징크스 쪽으로 따라 붙어 주잖아요. 한번 돌려보세요. 위치 한번 봐 보세요.
뭐요? 뭐 쉔이랑 아트록스요?
아니 한번 재생 한번 눌러 보실래요? 쉔이랑 아트록스 한번 봐 보세요. 한타 징크스가 여기 있고 얘가 오니까 아니 지금 오른쪽에 아트록스랑 그리고 왼쪽에 쉔이 있잖아요.
안 붙는데요? 아니 아트록스가 붙는다며요 징크스 쪽에.
아 아트록스랬다, 아트록스랬다. 케인 잘못 말했어요. 케인이랑 지금 쉔이 붙어주잖아요.
근데 이게요.
그럼 판테온도 여기서 붙어주는 게 맞죠 당연히. 이 부분에 있어서 이분들한테 탓을 안 했어요.
해요.
이분들이 붙어야지 이 얘기를 한 게 아니에요.
네, 잘했어요. 그만할게요. 더 말해봤자 의미 없는 것 같고요. 돌고 도는 거니까.
아.
아니, 억울하세요? 진짜 억울해요?
아 예예. 아 진짜 억울해요.
너무 억울해요? 진짜 억울해 죽겠어요? 그럼 다음에 저기 다른 방송 판테온님 돈 더 벌러 가세요.
예예예예. 네. 네.
좋다. 저한테 끝내고요.
<unintelligible>
다른 쪽에 또 걸어서 또 하시면 본전 찾겠다.
네네.
좋네.
아 네 말을 너무 띠껍게 하는 거 아니에요? 와.
뭘 띠껍게요.
맞아요? 이거?
님이 지금 좋게 말하는데 끝까지 인정 안 하잖아요.
아니 제가 거기 그 내가 아
아, 님 끝까지 인정 안 하잖아요. 제가 지금 좋게 말했는데 님 계속 끝까지 인정 안 하면서.
내가 그쪽 분한테 말 실수한 거 있어요?
네, 실수했어요. 지금 끝까지 인정 안 하는 거부터요.
어 내가 막말했어요? 뭐 님이 이러면서 "님이 던졌네."
저 막말 안 했는데요?
이러면서.
님이 던진 게 맞는데 던진 게 막말이에요 혹시? 던진 게 맞잖아요.
아.
아니 님아.
이거 지금 이거 녹화되는 건가요? 한번 보여주게요 이게.
아니 뭐 누구한테요?
한번 그 당신이랑 저랑 한번 문자방 아니 그러니까 아 그 영상 한번 다른 사람한테 한번 보여주게 이거 녹화되는 거예요?
아니 그러세요.
어?
맘대로 하세요.
아 웃지 마시고요.
아니 맘대로 하세요.
왜 웃어요?
또 하세요. 하세요.
왜 비웃어요?
웃기죠. 님이 반대로 님이 이때 동안 해온 길이 있는데 제 거 다 무시하고 님이 틀렸어요.
네.
논리적이게 설명해줬는데 착하게 끝까지 아니라고 말하면 웃기지 않아요? 님도 일할 거 아니에요.
아니
님 지금 일하시죠. 정상적으로 생활하고 계시죠. 근데 님이 해온 길이 있는데 옆에 있는 애가 하루 진짜 뭐 하루 하지도 않은 애가 와가지고 야 너가 한 거 다 틀렸는데 내 말이 맞는데? 이러면 웃기지 않아요? 전 웃긴데요? 존나 웃겨요.
제가 언제 저기 그러면 말씀하니까 저도 한번 말을 할게요. 말해도 되나요?
뭘 말을 해요. 그냥 끝내요. 아니 뭘 감정 낭비를 왜 하냐니까요?
아 왜 또 당신 와 아니
그냥 제가 처음에 좋게 말했잖아요. 그만하자고.
네네.
아니 님 할 말만 다 하고 뭐 제 얘기는 안 듣겠다고요?
아니 왜 들어요 도대체? 제가 왜?
어 당신 할 말 했잖아요 방금.
이게 뭐 하는 거예요 형님? 제가 처음에 말 좋게, 제가 처음부터 띠껍게 이 씨발 님이 던졌음 이러진 않잖아요. 다 설명을 드리는데 님이 계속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러면 제가 어떻게 끝까지 님을 설득을 시켜요? 이게 좀 이상하잖아요. 정답을 세 가지를 다 말을 해줬는데 모든 걸 부정하고 아닌데요? 아닌데요? 이런 말을 하면 제가 뭐 어떻게 말을 해줘요 형님. 그래서 또 도돌이표인 얘기가 나오고 논점을 벗어나는 내용을 말하시니까 당연히 어이가 없고 화가 나는 거는 사람의 이치죠. 왜냐면 사람 대우를 해줬는데 똑같이 사람같이 대우를 해주셔야 되는데 말을 그냥 님 말만 하니까 감정이 들어가서 이 게임 져가지고, 제가 아까 계속 말했죠. 형님 진정하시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진 거예요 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제가 저는 그게 이해가 안 갔다는 거예요. 왜 계속 논점이 흐리고 계속 님 감정에 휩쓸려가지고 계속 제 말 안 듣냐 이 말이죠. 당연히 화가 나죠. 님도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님도 정상적인 생활하고 있어서 님 하는 일이 있을 텐데 저도 이게 직종인 사람이니까 이 게임을 보면서 정확하게 판단을 하고 정확하게 좀 말을 해드리는데 계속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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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말을 하면 할 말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아까 한 그럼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마지막에 그 "판테온이 안 붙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네.
그렇다면은 이거에 대해서 녹화본 혹시 남겨주실 수 있나요?
네, 남길 테니까 저분이랑 다시 하러 가세요.
아니, 아니요. 저는 이게 BJ님한테 한번 BJ님이랑 한번 해 보고 싶어요.
저랑이랑 하세요. 저는 똑같은 사람 되기 싫으니까요. 저 사람이랑 하시라고요.
아니 저는 이거에 대해서 그 지금 그냥 옳지 않은 판단을
아, 저랑 왜 하냐니까요. 저분이랑 했는데 저랑 왜 하냐고요.
저는 뭐냐 BJ님이 판단이 맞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 그러니까 저분이랑 하라고요. 저분 판테온님도 하실 거죠. 다시 하면.
아니 지금 내 돈이 걸려 그러니까 내 돈은
네네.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100,000 원이 저분이 맞다라고 판결을 내린 거잖아요.
네네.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회수할 생각도 없고 이게 제 말이 일단은 지금 BJ님이 판단을 하는 게 정말 오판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것에 대해서 납득을 할 수가 없어요.
회수한다는 게 뭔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 동의하신 게 써있잖아요.
그렇다 아니 그것도 어느 정도 일리가 있어야죠.
여기 설명을 충분히 했음에도 인정하지 않으면 땡깡 쓰면 그대로 판결은 종료가 됩니다.
말도 안 되는 걸로.
둘 다 동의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 영상을 가지고 어 저는 지금 이 영상을 가지고 다른 BJ분한테 보여드릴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저분이랑 하라고 왜 저랑 하냐고요. 그러니까 다른 BJ랑 판테온이랑 가라고요. 제 판단이 틀리면 판테온님이 돈을 잃는 거라고요.
즉
님은 다시 돈을 돌려받고요.
아.
제 판단이 판테온 판단이라니까요. 판테온님이랑 해야지 왜 저랑 해요.
아니, 지금 유나라가 미드를 가고 있고 바론을 모으고 미드 타워를 밀러 가는데 이 판테온이 오른쪽에 있는데 그거를 상대방은 지금 2명 3명밖에 없는데.
제가 다시 한 번만 설명드릴게요.
이거를 안 붙는다는 게 말이
그럼 마지막으로 이것도 이해 안 가시면 저 더 설명 못해요.
아 제가 영상
네, 여기 보시면요. 여기서 판테온이 꺾잖아요. 근데 님 말대로 판테온이 안 꺾고 여기다 가정을 할게요. 이거 타워를 칠 때 이미 근거리는 클리어가 다 된 거죠. 왜냐면 판테온이 근거리인데 여기 앞에 있는 풀스페 징크스를 물 순 없잖아요. 그죠?
네. 동의합니다.
못 먹죠? 그러면 이거 이미 근거리 다 지어진 거죠. 그럼 판테온이 여기서 왔다 갔다 하고 있겠죠. 근데 여기 앞에서도 심지어 판테온이 왔다 갔다 해도 이 타워를 판테온이 칠 순 없어요. 그죠? 그러면 이 원거리는 똑같이 지어지는 게 달라지지 않죠.
네.
그러면 이 차를 못 밀죠. 그럼 저희는 시간 낭비한 거죠. 그러면 다음 라인을 기다려야 되죠. 왜냐면 타워를 칠 때 미니언이 있어야 타워 피가 까이니까요. 근데 이 미니언이 여기 있죠. 그럼 이 미니언이 걸어오는 시간을 지금 봐볼게요. 언제까지 올라오는지. 이 중간쯤에 도착했을 때가 바론이 20초 남아요. 그럼 늦었죠. 여기 밀기는. 그러면 저희는 타워를 밀 수가 없는 게 맞는 거죠.
네. 저도 딱 한 말씀만 드릴게요. 지금 버프를 먹고 유나라가 미드 타워를 부시러 갔잖아요, 저 웨이브를 타고. 이렐리아가 죽었어요. 그럼 5 대 4 잖아요. 네. 그렇다면은 이 버프를 받고 지금 유나라 혼자 가게 되면 개죽음 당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굳이 이걸 안 갈 이유가 없잖아요.
치고 빼도 되는 거잖아요. 그 판테온이 지금 여기서 오른쪽으로 빠지는 게 아니라 유나라 빠졌을 때 지금 상대방은 케인이란 말이에요.
네네 네. 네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그 왼쪽 상단에 보면은 요네 있죠. 네, 요네는 옆으로 빠지는 걸 위치를 파악을 했어요. 이 버섯 지나서 가거든요. 그럼 적은 3 명밖에 없다라는 뜻이에요.
네.
근데 요네가 이렇게 지나갔어요, 대각선 방향으로.
뭐, 네. 네네. 잠깐 봤어요. 여기 방금 보이네요.
예, 보였어요 이게.
네, 이거 잠깐 보이는 거 맞고요.
그리고 지금 네, 여기서 스탑 한번 해 보실래요? 탭을 눌렀었을 때 47 초를 확인을 했어요, 장로를. 이렐리아는 20 초예요. 그러면 이 웨이브를 타고 유나라가 밀러 가니까 혼자 가게 되면은 적은 지금 일단은 3 명밖에 없고 숫자적 우위에 있잖아요. 아트록스는 뒤에서 따라오고 있고. 지금 여기까지는 따라오고 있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이 상황에서 유나라를 붙어줬을 때 유나라가 개죽음을 안 당한다 이거죠. 어차피 이렐리아는 죽어있는데 그리고 요네는 빠져있고 이게 안 갈 이유가 뭐가 있냐라는 거죠. 저는 지금 여기서 당황을 했어요. 이거 백핑을 찍어 가지고 이거 빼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근데 이렐리아 죽어있고 그리고 판테온 오른쪽에 있었었는데 '왜 이거 안 붙어주지?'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논점이 뭐 유나라가 개죽음 당하는 거랑은 상관없이 되게 30분 30초에 이제 이 타워를 미냐 안 미냐, 미는 판단이 맞냐 안 미는 판단이 맞냐 이거잖아요.
여기를 그러니까 여기를 같이 가느냐 안 가느냐인 거죠 그니까.
그죠 그죠 그죠. 맞는 말이에요. 가냐 안 가냐 미는 말.
네. 같이 가 줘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근데 같이 안 가는 게 맞아서 제가 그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같이를 같이 네. 아 너무 흥분해서 아니
근데 뭐 계속 간다는 판단이 맞다고 생각을 하시면 제가 더 설명드릴 건 없을 것 같고요.
아니 제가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BJ님한테 제가 뭐 디코 아까 내용 적어 드린 게 어디 있죠?
저는 다 설명을 드려서
이 롤에다가 롤에
그거는 없고요. 저기 위에 그냥 동의하시고 시작을 했고요.
자 여기서 말씀
더 얘기할 건 없고 그만할게요. 또 도돌이 펴니까 힘들어서 그만 말할게요. 저희가 아까 판테온님도 동의하셨고, 판테온님 기억나시죠? 제가 아까 주의사항 말씀드린 거.
네네, 기억합니다.
네, 이렇게 도돌이표 되고 판테온님도 시간 낭비하시는 거고.
아. 근데 이건 솔직하게 이거 진짜 너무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진짜로?
그러면 진짜 억울하시면요, 판테온님이랑 다른 데 다시 한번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 이거를 잘못된 판단으로 제 돈을 잃게 되는 건데요.
잘못된 판단이 아니죠. 어떻게 잘못된, 왜 잘못된 판단일까요?
아니 이렐리아가 죽었는데 미드를 안 갈 이유가 뭐가 있나요?
아니라고 계속 말씀을 드려서 제가 진짜 더 말씀드리고 진짜 없고 제가 돌려 말하는 것도 아니고요.
아. 아니 이거를 안 붙어주면 유나라가 죽고 상대방은 지금 2 명밖에 없는데요.
조리돌림 하는 것도 아니고. 아니, 그러니까 제가 아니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계속 똑같은 말을 하시죠. 그러면 다른 데 가시면 돼요. 진짜 냉정하게.
방금 이렐리아 죽은 것도 판단을 못 하셨잖아요. 보지를 못했잖아요.
아니, 뭘 판단을 못해요, <laughs> 선생님.
아 저희 아 지금 숫자도 지금 3 대 3 4 대 3 이라고 얘기를 해 주셨는데
그만 말할게요. 네. 네, 끝나고 네, 다른 데 가시면 될 것 같고, 이거 녹화하신 거 가지고 다른 데 가셔서 저는 판테온님한테 돈 드릴게요.
땅우양 님이 땅우양 님이 결정을 내린 것에 있어서 자신감 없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땅우양 님은?
자신감 있어서 저분이랑 가라는 거예요. 전 지금 님한테 시간 낭비하기 아까워가지고요.
아 네. 아 예. 땅우양님 자신감이 있으시면 땅우양님 그냥 가만히 계시면 돼요. 제가 가서 그냥 이 영화 녹화본 틀어 주고 네 그리고 그분 뭐야 땅우양님 근데 이제 그분 같은 경우에 만약에 잘못했다고 하면은
그러니까 가라니까요. 저분이랑 가라고요. 근데 저는 돈 드릴 거예요, 판테온님한테. 아니, 그러니까 가져가라고요.
가져가요. 맘대로 하세요.
잘못됐다고 하면은 제가 100,000 원 이체를 해 드릴 테니까 이 결정에 대해서 돌려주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뭘 돌려줘요?
말도 안 되잖아요, 이게.
제가 님한테 돈 돌려달라고요?
네. 100,000 원이 저분이 맞다라고 판결을 내린 거잖아요.
네네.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회수할 생각도 없고
아니요?
네?
왜 돌려주죠?
아니 잘못된 판단을 하셨으니까.
이건 끝난 건데요? 그러니까 아니죠. 뭘 잘못된 판결을 해요. 사람마다 님 그러면요 모든 재판원이 다 사람마다 다를 텐데 여기 와가지고 전 무조건 맞는 판단이고요.
네. 아니 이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거는 솔직히 편파적인 판단이잖아요.
아 그러니까 하세요 하세요. 맘대로 하시고요. 그만하십시다. 말 그만해요. 저 안 할 거예요. 그러니까 저 님이랑 말 더 안 할 거고요. 맘대로 하세요. 저랑 뭐 하든 말든 알아서 하시고요. 저분이랑 가세요.
그러니까 자신 그러니까 본인의 선택에 아 그럼 하시는 거예요?
저분이랑. 저 자신 있다고요. 저 자신 존나 있다니까요. 그냥 저분이랑 하시라고요.
그럼 동의하시는 아 그러니까 자신 있으면
저분이랑 하라고요. 저랑 말고요.
팀원님 저랑 하시죠.
동의하시는 거냐고요.
네. 묻고 더블로 더
아니 그러니까 저분이랑 하라니까요. 저랑 왜 하냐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동의하시는 거냐고. 아 그러니까 자신 없으세요? 본인의 결정에?
자신 있다니까요. 아니, 뭔 개, 뭐 말장난하냐니까?
꽁돈 버는데 왜 거절을 하세요? 아니 꽁돈 버는 건데요. 아니 지금
저랑 님이랑 왜 하냐니까요? 저는 남들처럼 그렇게 따지면요, 저는요 부캐 키우면서요 저한테 시비 거는 새끼들 다 문천하자고 해가지고요 돈 벌고 다녔겠죠. 근데 저는 그러기 싫다고요 선생님. 저는 그러니까 제 판단이 떴떴하거든요. 저는 너무. 그래서 제 거 역할을 하실 거를요 저분이랑 가서 다시 하시라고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저랑 하지 마시고요. 그럼 제가 판단이 틀리면요 제가 정중하게 사과드릴게요.
네.
그럼 님은 똑같이 그러면요 저분이랑 20만원 빵을 하셨어요.
네.
아, 잘 보세요. 20만원 빵을 하셨어요. 그럼 20만원 다시 돌려받고 돈도 받으시는 거죠. 그럼 저분이랑 20만원 빵 하세요. 블리치님 하실 거죠? 하신다잖아요. 그러면 제가 지금 님은 지금 돈을 잃은 게 아니라 20만원 빵 이기셔서 다른 데서 돈 받고 돌려오셔서 땅원님 님 잘못했대요 하시면요 제가 정중하게 사과드릴게요. 그럼 되잖아요. 그럼 님 돈 그런 것도 없잖아요. 잃은 것도 없고 오히려 돈 번 거잖아요. 됐잖아요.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땅우양 님은 그 본인의 그 결정에 있어서 책임을 지지 않겠다라는 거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뭘 책임을 안 지냐니까요. <laughs> 제가 왜 책임을 뭐 안 져요. 아니 그만 말하죠.
아.
진짜 말 안 통하는데 블리치님 그냥 끝내죠.
네네.
네 그냥 여기 네 <laughs> 진짜 저
아 네네. 여기까지 하시죠.
아 땅우양 님 근데 좀 많이 아닌 것 같긴 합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시죠. 예. 그렇게 하세요.
네 고생하세요.
예. 예. 블리츠님 따로 대화해요.
아니 나는 나랑 같이 가자는 거부터가 너무 한심해서 그냥 안 간다는 건데 끝까지 님 판단이 잘못됐 이런 이상한 얘기를 하니까 <laughs> 진짜 개웃기네. <laughs> 아 미치겠네. <laughs> 진짜 악기 중에 끝악기다 얘가. 와 쉣.